그렇죠.
바르셀로나가 겨울 이적 시장에서의 폭풍 영입 이후에 화제를 끌 만한 선수들도 많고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 야, 아다마 거기 가면 잘해? 야, 오바메양 거기 가면 잘해? 이렇게 궁금증을 가질 만한 상황도 많으면서 골 장면들을 보면 뭐야, 티키타카다.
예.
예.
드디어 부활했다. 개같이 부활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일단은 뭐 영입한 선수들은 다 잘하고 있습니다. 뭐
예? 다요? 다는 아니지 않아요? 돈 들여서 영입한 선수.
페란 토레스를 이제 가장 많은 돈을 투자해서 데려와서 뭐 세무발 논란이 있긴 하지만 일단은 뭐 경기력 자체가 그런 기회를 많이 맞이했다는 것 자체를 좀 긍정적으로 봐요. 다니 아우베스 복귀, 그리고 오바메양 공짜 영입, 아다마 임대 영입, 그리고 이제 페란 토레스는 뭐 일찌감치 작년 말부터 얘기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고된 영입인데 결과적으로는 이 선수들이 사실은 이제 지금까지 바르셀로나에 부족했던 경험과 임팩트, 파괴력, 결정력 이런 것들을 가져왔고 이런 선수들이 오면서 정리될 것이 예상됐던 우스만 뎀벨레가 아, 이 선수가 정리하면 안 되겠구나 역시 그런 느낌을 주는 이 선수들이 오니까 살아나고 뭐 시너지 효과도 잘 내고 이 선수 재계약하면 좋겠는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해주고 있거든요.
예. 예.
일단은 당장 지난 주말에 발렌시아를 4대1로 크게 이겼습니다. 원정 가서 이겼고 이 경기의 경기력이 워낙 좋았고 뭐 다들 아시는 오바메양의 해트트릭, 물론 마지막에 페드리가 슈팅 때린 거 맞고 들어간 건 솔직히 페드리의 골이라고 봐야 되겠지만
예. 예. 그렇죠.
아니 근데 너무 센스 있게 엎드렸잖아.
예, 어쨌든 뭐 건드려서 오바메양 때문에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제 유럽 5대 리그 중에 4개 리그에서 이탈리아를 제외한 4개 리그에서 해트트릭을 달성한 최초의 선수가 됐어요. 그래서 오바메양이 정말 이제 대단한 선수구나. 바르셀로나가 전방에서 부족했던 그 마침표를 찍는 부분이라든지 노련미라든지 연계라든지 확실한 좀 스트라이커가 생겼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속도감이 확실히 살아났긴 했죠.
예, 뭐 일단 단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바르셀로나가 가장 마지막에 패했던 빌바오전의 평균 포지션을 보면은 사실은 전방의 선수들이 조금 많이 내려와 있어서 앞에 구심점이 될 수 있는 공격수가 없었어요. 그때만 하더라도 2군 팀에서 끌어올려서 썼던 뭐 주트글라라든지 압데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공격진을 구성하고 있었고 분명히 전방에서 힘이 부족했고 너무 중앙에 선수들이 밀집되어 있는 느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예.
실제로 그랬기 때문에 빌바오랑 경기를 하면서 점유율은 바르셀로나가 67%로 앞섰지만 슈팅 시도 자체가 빌바오는 19개를 때렸는데 바르셀로나는 7개밖에 안 됐었습니다. 슈팅 시도 자체가 절대적으로 적고 뭐 유효 슈팅도 당연히 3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전방에서 이렇게 힘을 못 쓰니까 빌바오가 수비하는 데 있어서 편안했고 점유율을 내주더라도 신속한 역습을 통해서 바르셀로나 뒤통수를 땅땅땅 때리면서 플레이를 하니까 팀 전체가 힘을 못 받았는데 아다마가 오고 뭐 오바메양도 오고 말씀드린 뭐 많은 선수들이 이제 합류를 하면서부터 팀의 경험도 좋아지고 자신감도 좋아졌어요.
예.
기본적으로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4대2로 이길 때는 아우베스가 정말 잘했습니다. 다니 아우베스가 오른쪽 윙백으로 나왔지만 사실 안쪽으로 들어와서 인버티드 풀백 같이 움직여서 playmaking을 했었고 단적으로 빌바오와의 경기에서 슈팅이 7개밖에 안 됐는데 아틀레티코를 상대로 이제 슈팅이 9개로 늘어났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조금 늘어났고 유효슈팅도 늘어났고 조금 더 효율적인 경기를 할 수 있게 됐는데 2대2로 비겼던 에스파뇰전 같은 경우에도 슈팅 숫자는 계속해서 상승됩니다. 12개의 슈팅을 때렸어요. 그리고 이 경기 같은 경우도 페란 토레스를 공격으로 쓰고 가비하고 아다마를 공격으로 배치해서 측면에는 이제 가비와 아다마를 윙으로 놓고 이 선수들이 간격을 벌려두면 그 사이 공간으로 뭐 페드리라든지 뭐 페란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사이사이 들어가면서 상대의 센터백 뒷공간을 노리는 플레이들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예.
거기에 이제 나폴리 경기부터 선발로 나와갖고 좋은 경기력을 보인 오바메양의 효과다. 진짜 스트라이커는 오바메양이 거기 딱 버텨주니까 사이드 플레이도 되고 하프라인 공략도 되고 전반적인 공격의 채널이 다양해졌다는 것이죠.
원래 오바메양은 기본적으로 중앙에 위치하고 있지만 왼쪽으로 빠지는
예.
그렇죠.
플레이들을 항상 해왔었거든요. 지금도 그러니까 왼쪽으로 빠지면은 페란 토레스는 그러니까 사이드를 밟는 선수가 아니니까 이제 페란 토레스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둘이 교차되죠.
예.
둘이 교차되면서 오바메양이 내주면은 페란이 적극적으로 슈팅을 가져가는 형태로 많이 했죠.
그렇죠. 예.
반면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다마라던가 아니면 뎀벨레라던가 이런 선수도 이제 사이드를 밟고 다니면서 측면 폭을 넓히고. 예.
그러면서 사실은 페드리가 오히려 굉장히 요즘 잘 뛰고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가운데 많이 생기니까 연결 플레이라든지 과감하게 슈팅도 때리고 직접 침투도 하고 페드리가 거의 스트라이커 밑에 위치에서 플레이를 해주니까 굉장히 이제 선수들이 공 주변에서 많이 좀 달라붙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지금까지 계속 아다마를 선발 출전시키면서 사이드라인을 흔들어 놨는데 울브스 시절에 드러났던 그 생산성, 공격의 마침표를 찍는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
예. 뭐 드리블 돌파가 뭐 가장 많고 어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유럽 5대 리그에서 실제 뭐 90분당 드리블 돌파 1위고 그렇거든요. 근데 아다마는 기본적으로 그래도 힘이랑 스피드로 치고 가는 유형이지 좁은 공간을 기술로 파고드는
예.
그렇죠.
유형이 아니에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아우베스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아우베스가 이제 빠지면서 최근에 연달아서 빠지면서 그러면서 아다마의 파괴력이 뚝 떨어졌어요.
그렇죠. 지원이 잘 안 됐어요.
예, 근데 뎀벨레가 그 면에선 차라리 반면에 뎀벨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러니까 좀 예측 불가한 플레이도 많이 하고 막 좀 터치가 길더라도 양발을 다 써가지고 좁은 지역을 치고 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뎀벨레가 더 효과적인 돌파들을 해주는 거죠. 솔직히 말하면 오바메양이 최근 그가 지난 시즌부터 하락세를 타기 시작한 게 솔직히 이제는 좀 나이를 들었다는 평가들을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합 승률이 너무 개떡이었거든요.
네네.
말 그대로.
네. 네.
그래서 버티지 못했어요, 오바메양이.
그쵸.
예, 그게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이 됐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슈팅을 할 때도 힘이 제대로 실리지 않는 계속 밀리고 밀리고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어쨌건 기본적으로 피지컬적인 부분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리그가 프리미어 리그고 반면에 그 부분이 가장 약한 리그는 라리가잖아요.
그렇죠.
그 약점이 조금 가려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맞아요. 사실은 발렌시아랑 바르셀로나 경기 보면서 제가 또 하나 놀랐던 게 브라이언 힐 선수의 활약입니다.
네네.
브라이언 힐이 이날 경기 팀은 졌지만 굉장히 잘했어요.
아, 예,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원래도 사실 라리가 있어 잘하긴 했었는데 지금 폼이 더 좋아요.
도움도 올렸고, 예. 네.
왜냐하면 토트넘에 갔을 때는 사실 뭐 돌파도 좀 하고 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뭐가 보여주긴 했지만 결정적으로 이게 피지컬이 안 되니까 밀려나가고 특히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는 뭐 결국 저기 가봤자 막히겠지 이런 느낌이 들어서
종이짝. 예. 예.
그렇죠.
끊기겠지. 근데 여기서는 버텨내고 이겨내고 뭐 크로스 패스도 막 기가 막히게 막 윙백, 만약 지금 만약에 이 폼이 프리미어리그가 된다 치면 세세뇽 자리에 놔고 왼쪽 윙백으로 놔도 될 정도로 크로스도 좋고 많이 뛰고 막 엄청 잘하는 거예요.
예.
활력 있게. 그런 이유가 사실은 몸싸움 상황에 있어서 라리가가 좀 프리미어리그보다는 약하고,
예. 예.
네네.
그리고 여기도 요새는 파일 부는 경향이 좀 덜 엄격해지긴 했어도 여전히 그래도 프리미어리그보다는 부딪힌 상태에서 공격수 쪽으로 판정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 있게 플레이하면서 팀의 유의미한 기회를 많이 창출해주고 있고, 라리가에 와서 잘하는 이유는 이 선수들이 본래 이제 실력이 없었던 거라기보다는 피지컬이 조금 안 맞으면서 떨어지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안 통했던 게 라리가에 와서는 본인의 장점을 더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뭐 여러 선수들이 잘하고 있다.
그렇죠. 예. 예.
이제 오바메양은 최근에 알려지긴 했지만 아스널에서 이제 왜 스페인 왜 갔다 왔냐? 엄마 때문에 갔다. 엄마가 스페인 사람이에요. 이제 마르가리타라고 마드리드 근처에 아빌라에 예, 예,
네. 원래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놀림 많이 당했어요. 아니 할아버지의 그 유언이 오바메양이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는 거다라고 했으면서 왜 레알 마드리드 안 가고 바르셀로나 갔냐고.
예, 레알 마드리드. 예. 그래서 그 첫 골 넣고 세레머니 했잖아요. 덤블링. 다들 알고 오바메양 세레머니는 원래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했던 레알 마드리드 레전드 우고 산체스의 세레머니를 이제 그 할아버지에게 바치는 계속 그런 세레머니거든요.
예, 예.
우고 산체스가 덤블링을 했어요?
예, 덤블링 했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의 레전드고 본인도 레알 마드리드 좋아하지만 레알이 안 부르는데 뭐 바르셀로나 가야죠.
어, 그치.
뭐 안 부르는데 뭐 불러야 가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바르셀로나 9번의 문제가 있었지만 루크 더용의 뭐 조커로서의 활약도 뭐 간과할 수 없다. 요즘 바르셀로나에서 그런 얘기도 나와요. 지금 또 하나의 황금 세대가 나왔다. 마치 안차비, 이니에스타, 부스케츠가 함께 나왔던 그 시대처럼 지금 가비, 니코, 뭐 페드리 떨어지지만 어쨌든 막 그러니까 자체 육성 선수들이 많이 좀 뛰기 시작했다.
음. 니코는 좀 떨어지고, 예. 프랭키 데용은 조금 고민이 되긴 하겠어요.
예.
왜냐면은 프랭키 데용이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나폴리전이 어떤 의미에선 프랭키 데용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다고 생각을 해요.
네.
항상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부스케츠가 이제는 운동 능력도 떨어지고 더 이상 못 버티는데 수비적으로 너무 불안 요소가 큰데 왜 프랭키 데용을 안 내리냐 이 얘기들 많이 했는데 프랭키 데용이 그 자리에서는 좀 안 돼요.
음,
부스케츠만큼 좌우로 못 뿌려줘요.
음.
그러니까 사실 지금 보여드린 발렌시아와의 경기에서도 부스케츠가 너무 좌우전환을 잘해줬기 때문에 경기가 잘 됐는데, 프랭키 데용이 아약스에서 그 자리를 뛸 때는 그런 역할을 한 게 아니라 과거 크루이프의 같은 역할이었어요.
네.
본인이 여기 있다가 갑자기 올라가서 갑자기 치고 올라가서 또 한 명의 예상치 못한 이선 공격수가 되는 그런 플레이를 하면서 또 잘 내려와서 기본적인 1차 패스 짧게 잘해주는 정도.
그러니까 원볼란테는 결국 조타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요.
좌우로 뿌려주는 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프랭키는 약간 왼쪽이 지향적이에요.
그렇죠.
굉장히.
맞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공격의 분배가 잘 안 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 바로 윗선에 이제 메짤라 역할은 페드리, 가비 이런 선수들이 너무 잘하거든요.
그 둘을 무조건 박아놓고 써야 돼요. 가비가 이제 측면 플레이가 되면서 또 하프 스페이스에서 패스도 좋고, 뭐 페드리는 사실 절대 지금 언터처블이에요. 페드리는 거의 지금 축구 지금 축신이 된 상태입니다.
예. 그러면 프랭키를 비싸게 팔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에 빠지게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 조금.
사실 올여름에 저는 이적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프랭키 데용도 사실은 이제 월드컵이 있는 해면 또 많은 경기를 뛰면서 감각도 끌어올려야 되고 하는 상태인데 지금은 안 쓰진 않겠지만 본인이 원하는 그런 중원에서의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가 어렵고 자칫 잘못하면 정말로 뭐 고정적으로 매주 선발 출전하는 거는 보장이 없는 상태가 사실이거든요. 데용을 비싸게 팔고 그 돈으로 다른 데를 보강하는 게 아마도 바르셀로나의 머릿속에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진짜 홀란드한테 베팅을 고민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죠.
프랭키가 비싸게 팔린다면.
사실 프랭키가 지금 팔린다고 이제 대충 언급되는 가격이 7천만에서 8천만 유로거든요.
예.
그 정도면은 사실 보태가지고 홀란을 충분히 살 수 있다.
예.